으아, 쓰러졌어.
음, 어, 쓰러졌어. 엄청, 엄청, 우, 이거 봐. 색깔.
색깔?
이거 봐. 색깔. 색깔 다양하게 해야 이쁘니까 다양하게 해보세요.
나 한번 이거 한번 펴볼래요.
펴볼까요? 무슨 색깔이 있을까요? 오, 빨간색을 보고서 호 하고 올라왔어요. 와우.
엄마, 내가 한번 보여줄게.
음.
다 펼쳐서.
우와, 오, 엄청 알록달록해. 무지갯빛 같아, 무지갯빛.
위에가 너무 무지개 핀데 한번 펼쳐봐요.
음, 무지갯빛 같아.
검은색을.
<gasps> 검은색으로 했어요, 검은색으로.
피면 어떻게 될까? 아예 피면. 아예 피면 핑크색이 잘 느낌이 안 나오는데 그래도 이렇게.
음, 음, 맞아요. 그렇게 됐어요. 다양하게 한번 해보세요. 많으니까 많이 해보세요. 여러 가지 색으로.
이것도 한번 이제 펼쳐볼까?
음.
이거는 한 번만, 한 번만 더 이제 뿌리면 되겠어.
걔는 엄청 많이 해서 색깔이 <laughs> 어두운 색이 나왔어요.
나 핑크색 느낌이 잘 나게.
음, 핑크색을 더 부었어?
어, 여기 밑에 완전 민트색이 깔려있는데.
민트색이 깔려있어요. 무슨 색이 됐나요? 봐볼까요?
와우!
와우.
이거요.
음, 핑크랑 색깔이 여러 가지가 섞여서 저렇게 나왔어요.
예쁜 색깔.
이쁜 색이 됐어요.
나는 완전 예쁜 색만 나오네.
음, 예쁜 색만 나왔어요.
아! 뭐 하는 거야, 이거? <laughs>
<laughs> 도윤이도 하고 싶은 대로 맘대로 많이 뿌려보세요. 색깔 다양하게 뿌려야 이쁜, 어, 이쁜 티-, 물티슈가 돼요.
땅!
해보세요.
여기 처음에는 엄청 예쁜 핑크색으로
음, 재밌나요?
채워봐야겠다. 네.
음.
우와, 핑크.
<laughs> 으,
핑크, 핑크.
끝.
핑크, 핑크 꽂아서 한번 넣어바닥에. 와, 들어간다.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물티슈에 이렇게 꽂아서 놓으면 좋을 것 같아.
음, 꽂아서 넣어도 돼요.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예요. 김도윤 너무 너무 앞으로 밀면 떨어질 수 있어요. 자, 통을 앞으로 밀지 마세요.
맞아.
떨어지, 떨어니까요.
이렇게.
음, 했어요. 우리 도윤이는 거의 한 가지 색으로만 하고 있네요. 다양하게 한번 해보세요. 누나처럼. 누나는 핑크를 좋아해서 핑크를 많이 넣고 있어요. 음. 우와, 아주 재밌어요. <laughs>
짠.
도윤이가 이렇게 검은색만 하고 있어요?
아니, 이렇게 핑크색이랑 빨간색 약간만
음, 그랬어요? 다 안 펴진 것 같은데 더 뿌려야 되는 거 아닐까?
뒤집어서.
뒤집어서 다른 색깔도 해주세요. 김도윤은 검은색이에요, 검은색. 누나는 이쁜 핑크에 알록달록한 색.
어휴, 아, 또는 검은색이에요.
<laughs> 검은색으로 했어요? 와, 김나연은 나연이가 좋아하는 핑크색으로 엄청 이쁘게 물들었네? 봐봐.
여기에 여기 내가 한번 빨간색이
우와, 핑크에 핑크, 빨간색이랑 핑크랑. 오, 도윤이는 검은색이 좋아요. 검은색, 검은색 하세요.
쌤 봐봐요.
거기다가, 음, 거기다가 해보세요. 오, 색깔이 엄청 이쁘네. 핑크색이랑 빨간색이 있어요.
우와.
검은색을 거기다 했어요.
근데 엄,
물티슈에다가 해줘야죠.
근데 나는 여기가 제일 예쁜 것 같아.
음, 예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살짝 이렇게 무지갯빛이 나.
음, 맞아요. 무지갯빛이 나오고 있어요. <gasps> 김도윤은 물티슈에다가 하라고 했더니 그 위에다가 하고 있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 위에는 맘대로 해도 돼요.
아, 너무
김도윤이 검은색 다 썼어.
연두색으로.
도윤이도 물티슈에다가 더 뿌려보세요.
나는 왜 이러고 있는지 알아요?
덜 뿌려졌어요.
여기다.
음.
<laughs>
맞아. 물티슈가 물을 흡수하니까.
어, 아예 없어졌어.
그럼.
나는 한번 노란색.
<gasps> 김도윤은 검은 투성이에요. 검은 투성.
이제 한번 여 노랑에다 이 이거를 한번 올려보면
김나윤은 노랑. 무슨 색 또? 거기 올려? 슉! 또, 또 가져가네. 아, 없어졌어요.
<laughs>
김도윤 검은색 언제까지 거기다 둘 거예요? 재밌어요. <laughs> 상은 다 밀고.
이게 피예요, 피. 이 빨간색이 피인데
피해요. 빨간색이 엄청 진해가지고 슉 타고 올라가면 엄청 이쁘겠다.
한번 해볼게요. 오, 이렇게 타고 올라가고. 오, 이제 조금밖에 안 남았어요. 이번에 한번 엄청 예쁜 이
청록색.
청록색. 나는 청록색을 좋아해. 와, 진짜 예쁘다. 색깔 조금만 더 넣을까?
이거 너무 재밌지?
네.
너희들이 좋아할 것 같았어.
많이 많이. 청록색이 완전.
<gasps> 어, 김도윤.
<laughs>
<laughs> 김도윤. 너 그러다가 그거 코인티슈를 위에다 올려봐. 그러면은 코인티슈가 물을 흡수해. 누나가 막 했잖아. 해봐. 되게 재밌어.
오!
우와, 없어졌다.
핑크색!
핑크색.
핑크색 한번 뿌렸는데 아예 없어졌어요. 나도 한번 여기 청록색을 한번 이걸로.
음. 슉. 어?
지금 살짝 이렇게 들어가요.
<laughs> 응. 물을 많이 흡수해서 아까 전처럼 그렇게 쇽 하진 않아.
오오오오 우와! 콩콩이니까 들어간다.
음, 콩콩하니까 들어왔어?
<laughs> 아, 청록색이 조금 남아있어서. 아, 청록색. 일단은
우리 도윤이는 그냥 물에서 노는 게 재밌지? <laughs> 물티슈를 올려야지요. 물티슈에.
이거 술 받아야
어, 손 갖고 하세요. 알았어요.
나는 한번 색깔을 이번에는 한번 섞어서 해봐야겠어.
섞어서도 해보고 이렇게 저렇게.
이렇게 섞어서 해. 섞어서 여기 바닥에 이렇게 하면 예쁘게 오, 섞었어.
오, 그래. 오, 섞었다. 빨간색이랑 파란색이랑. 오,
음.
그렇게 섞고 있다? <laughs>
예쁜 파란색도 섞어줘. 검은
아, 그렇게 섞으니까 검은색이 나오는 것 같지?
여기 밝은 핑크색. 나는 밝은 색만 약간만 섞어줘야 돼. 이걸 색으로 잘 채워줘. <laughs>
아이고, 재밌어요.
여기에 지금 청록색이 조금 들어가는데
<laughs>
연두색.
이제 다른 거 올려보세요. 다른 거. 다른 물티슈 올려보세요.
한번 청록색을 한번 올려봤으니까 이 연두색. 와!
음. 김도윤, <laughs> 검은색 그만 넣어. 뭐야, 검은색만 넣고 있어.
한번 조그마한 거잖아요.
물티슈를 다 굴려. 응, 조그만 거 넣어봐. 물티슈가 올라간다. 올라간다. 예, 올라가.
올라가고 있어요. 조금 조금씩 올라가고.
<laughs> 올라가고 있어. 관찰해봐.
이 이걸로.
우와.
와, 신나고 올라간다 얘.
<laughs> 슝 하고 올라가.
Oh my god.
슝. 어? 흡수를 하고 있어.
와, 뭐야?
뒤집어줘. 안돼.
<laughs> 다 쓰, 다 쓰겠다.
그걸 왜 거기다가 놨어?
다 쓰겠다.
이 개고장이 김도윤.
<laughs> 다 쓰.
엄마가 뺐지. 넣지 마세요.
이거 뭐야?
물티슈 넣지 마세요.
이거 봐요.
안 돼, 안 돼, 안 돼.
복수예요.
응, 다 흡수했어요. 근데 엄마 스포이드 다 줬는데 왜 그걸 거기다 담궈? 검은색 다 없어졌네.
이거 과연 무슨 색이 될까?
그거는 무슨 색이 되지? 돌돌돌돌돌돌 풀어봐.
일단은 이런 색이 됐고요.
음, 그린색이 됐대.
한 번 더 한번 해봐요. 이번에는 한번 핑크색이랑 어?
검은색 고기 많네. 그거를 해. <laughs> 어? 검은색 다 쓰고 이제 남색을 공략하고 있나요, 김도윤 씨?
그리고 파란색 섞고 검은색 섞고.
어, 검은색에 섞으면 검은색밖에 안 돼요. <laughs> 검은색이 어두워서 검은색밖에 안 돼요. 섞어도 밝은색에다가 밝은색을 섞어보세요.
와.
핑크에다 섞어볼까? 핑크에 섞으면 무슨 색이 나올까? 그냥 파란색이야. 오, 찐! 어, 찐분홍이 됐네? 찐분홍.
찐분홍이 됐으니, 우와, 찐분홍 완전 예뻐. 얘네 섞이면 안 되니까 여기다 이렇게 모아놓고 한번 해볼까요? 찐분홍이 엄청 여기 완전 예뻐.
음, 완전 쭉 올라가겠다.
뭐해? 다 흘렀어 바닥에. 오, 우와, 우와, 찐핑크!
아유, 김도윤. 찐핑크, 핑크, 핑크, 핑크.
이거 다 빨아들였네.
김도윤?
지금 가운데가 다 없어졌어. <laughs>
도윤이는 애당초 엄마가 준 거 알뜰하게 안 써가지고 다 올라왔네.
으이.
<laughs> 누나는 알뜰하게 하나씩 하나씩 가지고 놀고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응? 김남매의 성격이 여기서도 차이가 나는군요. <laughs> 이제 다 해놓고 다시 하는 거야? 재밌지? 썩썩썩.
조금만 더. 이제 한번 여기 잘 안 데를 한번 더 해볼게요. 올라간다, 올라간다.
안돼 안돼, 거기다가 야! 그렇게 두 개를 섞으면 어떡해 도윤아. 다 따로따로 해놓은 건데.
어, 됐다.
아이고 이 개구쟁이야.
됐어.
<gasps> 찐핑크가 됐네, 찐핑크.
한번 열어볼게.
도윤아, 그거 쓸 거면 걔를 부어놓고 보라색으로 다시 해서 거기다 부으세요. 색깔 다 나눠놨는데 섞으면 색깔이 이상해져요. 옳지, 그렇게 두 개 가져가서. 옳지.
어.
우, 찐핑크가 됐어요, 찐핑크. <laughs> 두 개 한꺼번에, 김도윤은? 두 개, 두 개 한꺼번에 했어? 다른 색도 있잖아. 너는 한, 한 색을 다 쓰고 또 다른 색 쓰고 이러네. 아유, 재밌어.
자, 한번.
재미난 놀이. 이번엔 검은색이랑 파란색이야. 어디다 보일 건데?
짠!
우와, 그 뭐지? 색깔이 <laughs> 가운데만 들어가 있네요.
괜찮아요. 이제 짠.
괜찮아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물이 이렇게 튀죠? 여기다가 이제 파란색에 섞어볼 거예요.
김도윤은 검은색만 집중 공략하는군요.
볼래요? 볼래요?
아이고.
짠! <laughs> 벌려진 데다 넣어놓은 거.
음.
보라색도 여기 벌려진 데다 넣어주고.
저거리만.
아.
어, 이제 핑크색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와.
음.
재밌어.
응, 응, 엄마.
<laughs>
너무 예쁘지 않아?
응, 알록달록하네.
무지갯빛이에요, 무지갯빛!
음, 우리 도윤이는 저기다가 그냥 물하는 재미로 하고 있어요. 우리 나연이는 열심히 색깔을 <laughs> 알록달록하게 무지갯빛을 좋아하는 나연이답게 알록달록하게. 도윤이는 그냥 무조건 물 뿌리고 노는 <laughs> 재미로 하고 있어요.
나도 한번 물 한번 뿌리는 재미를 하고 한번 해봐요. 이번엔 둘 다 동시에 가서 한번 동시에 넣어보는 거야. 동시.
동시에, 동시에 너도 어? 진, 진핑크, 진핑크가 되고 있어요.
얘네도 이제 동시에 가서 여기
우와. 물감도 많이 쓰고 도윤이는 물바다가 됐네요.
헐.
자, 오늘은 여기까지.
음.
재미있었나요?
네, 커피.
이따가 다시 한번 해줄게요. 나윤이, 도윤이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나이에요.
<laughs> 그거 시작할 때 하는 건데.
저희 시제기 오체 애착을 할 건데 이거 설명 많이 안 돼요.
아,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마무리 인사를 해주세요, 도윤씨.
네.
안녕 해주세요. 빠바.
안녕하세요. 그냥 나이에요.
<laughs> 도윤이는 계속
여기 애착 여기 노는 애착이를 하고인데 이거 여기 정면을 누르면 여기 타고 나 같아요.
<laughs>
에, 여기 정면이 보내.
네, 알았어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아, 다 했다.